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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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바 강사 HoHo수미입니다. 오늘은 팝 음악 Yummy Yummy 요새 참 많이 유행하는데 리믹스된 메렝게 음악 가지고 만든 동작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 자, A 파트. 자, A 파트 동작 갈 텐데요. 자, 팔 벌리고 다리 벌려서 오른발부터 모았다, 폈다, 둘, 세 번 가시면 반대발 메렝게 1, 2, 3, 4 다시 세 개. 1, 2, 3 메렝게 스텝. 그 다음에 사이드 2, 1 배토 shuffle 갑니다. 1, 2, 2, 1, 1, 2, 2, 2 스텝, 2 스텝, 배토 shuffle 1, 2, 3, 4, 5, 6, 7, 8. 자, 첫 번째 progress는 이렇게 하지만 세 번째 또 네 번째 동작이 나올 때는요, 대각선으로 이동을 하시면 훨씬 역동과 함께 동작을 하실 수 있어요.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2, 3, 4, 5, 6. 고개 숙여서 1, 2, 3, 4, 5, 6, 7. 뒤로 1, 2, 3, 4, 5, 6. 숙이고 1, 2, 3, 4, 5, 6, 7, 8. 잘하셨어요. 자, B파트 갑니다. 자, 이제 B파트 동작 한번 가볼게요. 차차차 여러분들 동작 많이 아시죠? 자, 우리 two step이라고도 하지만 차차차라고 하는데 제자리에서 1, 2, 3, 1, 2, 3, 1, 2, 3, 1, 2, 3. 그 다음에는 턴 동작이 있어요. 턴, 제자리, jumping jack 두 번, 두 번. 하나, 차차차, 차차차, 턴, 턴, jumping jack. 이렇게 두 세트 하시고 그 다음에 음악이 살짝 바뀌어서 6 카운트 갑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한 다음에 다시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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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음악 듣고 한 번 턴! 오, 너무 잘하셨어요. C 동작 할게요. 자, 세 번째 C 동작은 악기 소리가 많이 나는 반주 부분이 있어요. 거기에는 shake it shake it. 자, 한 발 앞에 놓고 팔 두고 shake it shake it 흔들어 주시면 되겠어요. 시작! 1, 2, 3, 4, 5, 6, 7, 8. 1, 2, 옆으로 네 번. 1, 2, 3, 4. 1, 2, 3, 4, 5, 6. 이동!
1, 2, 3, 4. 이게 두 번 반복이 되거든요. 반복될 때는 어떻게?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슈키, 슈키. 그럼 운동이 좀 더 많이 되겠죠? 같이 갑니다. 시작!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둘, 셋, 넷. 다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잘하셨어요. 보충 설명 갈게요. A 동작도 두 번째, 세 번째 progress 진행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는 이렇게, 두 번째 좀 더 숙여서, 세 번째는 좀 더 숙여서, 그 다음에 팔은 메렝게 스텝하면서 팔 같이 가주시면 훨씬 재밌고 유익한 동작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순서 하나씩 익혀봤는데요. 아마 음악 들으시면서 참고하셔서 동작하시면 수업 시간에 강사님들 재밌게 하실 수 있고 또 운동 집에서 하시는 분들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유튜브 이렇게 줌바렐라 시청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추가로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또 즐겁고 좋은 음악 가지고 만든 동영상 가지고 여러분들 같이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좋아요, 구독 사랑입니다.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더운 여름 힘내세요.